내일 스케줄도 없고 아주 불태워보려고 합니다. 자, 내일 거의 시체처럼 죽어있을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어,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이거 목, 모가지가 너무 <laughs> 아픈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왜 그랬나 했더니 어제 고개를 돌리는 게 좀 많이 있었더라고요. 자, 농담처럼 말하던 고윤하 아이돌설, 대아이돌 시대가 열려버리는 그런 공연을, 공연이 아니야. 이건 공연이 아니고 그런 팬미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아이돌 시대를 열어줄 엠씨분을 모셨는데요. 엠씨 유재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게 된 개그맨 엠씨 있을제 느낌 일 느낌 있는 남자 재필이에요.
아, 재필씨 오늘은 약간 교복 스타일로 입고 오셨군요.
오늘은 약간 단정하고 한 청년처럼 재밌게 이 청춘들과 함께 즐기고 싶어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오늘 어떤 룩이신 거죠? 천사신 것 같기도 하고.
어, 몰라요? 아, 천사 같나요?
네.
네. 보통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하시나요? 아이돌 분들이.
아!
네.
포즈를 취합니다. <laughs>
아,
어, 오늘 제가 약간 한밤 리포터를 오래 해서 한밤 느낌으로 하면 오늘 룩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으세요.
네. 네. 어, 정말요? <laughs> 그렇구나.
어, 날개가 어딨지?
어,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요? 파리 같은데? <laughs> 네.
아, 파리는 아니고.
아, 네.
<laughs> 우리 왼쪽부터 그럼 포토타임 괜찮으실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네, 우리 왼쪽부터 오늘 또 너무 아름다우시니까 자, 우리 하늘에서 내려온 윤하 씨의 포토타임 한번 왼쪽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좋아요. 이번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가운데도 하나, 볼하트 둘, 셋. 좋아요. 이번엔 오른쪽. 하나, 둘, 셋. 좋아요. 마지막 이 층. 이 층도 굉장히 많이 와주셨어요. 이 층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laughs> 어, 이 층은 약간 포즈가 바뀌셨는데요? 오, 약간 제, 제, 뭔가 하나, 둘, 하트 해달라고요? 셋. 토끼 한 번만 해달라고 하죠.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한번 포토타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어제 한번 해봤다고 뭐 또 바로바로 되네요.
그러니까요. 아, 어제 그러니까요.
네. 인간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아니 또 그런 별명이 생기셨잖아요.
뭐요?
카리나, 안유진, 고윤하.
정말 그 두 분에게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지만 그냥 제가 팬입니다요.
팬심으로. 네. 아니 근데 또 일단은 저희가 그렇게 부르는 이유가 저희 눈엔 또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은나 앉으세요.
네. 자, 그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분위기 좋게 한번 팬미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